청춘은 바로 지금 이 순간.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준비마이볼.
친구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차분하게 혼자 집에서 준비마이볼.
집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밖에서 여유롭게 준비마이볼.
여유 없는데?
정민아, 오 번 테이블에 하이볼 세 개.
에.
정민아, 수고했다.
어머, 그거 잘 됐다. 여자친구랑 함께 준비마이.
아, 나 가만히 있어봐. 너 이렇게 사람 무시하고 너 뭐 감정이라는 게 있냐? 아, 이건 뭐 여자친구가 아니라 뭐 얼음, 얼음 덩어리? 뭐 이런 거랑 사귀는 거 같... 여자친구 없는데?
우와, 그거 잘 됐다. 여친한테 차였을 땐 맑은 공기 마시며 준비마이볼.
맑은 공기 없는데?
어, 팔십사 번 지원자. 꿈이 뭐죠?
꿈 없는데?
그거 잘 됐다. 꿈도 없고 면접도 떨어졌구나. 이럴 때일수록 낭만 있게 준비마이볼.
낭만 없는데?
싸가지도 없네.
예?
그거 잘 됐다. 낭만도 없고 버르장머리도 없다면 사랑하는 엄마와 함께.
엄마 없는데?
어? 어... 그러면 사랑하는 아버지와 함께.
아빠도 없는데? 여행 갔는데?
하나, 둘, 셋. 음. 아, 아, 그럼 너 혼자서?
나 없는데?
어이없네. 여기 있었구나. 힘들지. 남들은 우리더러 청춘을 즐기라는데 가진 건 하나도 없고 그냥 한 잔 마실 시간도 없잖아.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괜찮아. 힘들 땐 그냥 쉬어.
안 힘든데?
에?
정민아, 여기 테이블 좀 치워줘.
예. 한잔할 여유도 없고 친한 친구도 없고 그렇게 맑은 날도 없고 아직 멋진 직장도 없고 자기야 이거 먹고 화 풀어 라고 할 여자친구도 없고
오늘도 여의도 불꽃축제가 한창인 한강공원에는 수많은.
낭만도 없지만 다녀왔습니다.
왜 이놈의 새끼야.
식사는 하셨어?
와서 치킨 먹어.
그렇게 특별한 것들 없어도 난 아무렇지 않은데?
그거 정말 정말 잘 됐다. 지금 이 순간 정답은 없지만 짐빔은 있다.
지금 이 순간 정답은 없지만 짐빔은 있다.
짐빔 하이볼.
짐빔 하이볼. 짐빔 없는데?
에휴.